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써지컬 스틸 슬림 레이어드 반지는 디자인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워요. 손가락에도 잘 맞고 피부 자극도 없어 편안합니다. 실버 색상이 특히 예뻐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다섯가지 보석의 콰트로 사파이어 레이어드 반지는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다섯가지 보석의 콰트로 스퀘어 꼬냑 지르코니아 반지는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우아함을 더해줍니다. 지금 할인 중이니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세라믹 포링 큐빅 레이어링 볼드 반지는 예쁜 포장과 만족스러운 디자인으로 큰 찬사를 받고 있어요. 가격도 합리적이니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특별한 다섯가지 보석 3종 반지는 독특한 꼬냑빛 스톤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